에이수스가 또 눈치 없이 그래픽카드 가격을 계속 인상하면서 욕먹을 시동을 걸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에이수스는 엔비디아 RTX 5090 일부 모델 가격을 최대 280달러 인상했다고 합니다. 에이수스는 이미 자사 RTX 5090 모델들 가격을 인상한 바 있는데요. 에이수스가 내놓은 가장 비싼 모델 ROG 아스트랄 LC RTX 5090은 과거 3100달러로 출시됐다가 310달러 상승한 3410달러로 인상됐었습니다. 다행히 이번에 이 모델 가격은 그대로 유지됐지만 다른 공랭식 모델 아스트랄 RTX 5090 OC 에디션은 가격 인상빔을 한 번 더 맞으면서 출시가 2800달러에서 280달러씩 두 번 상승한 3360달러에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최고급 모델이 아닌 터프 RTX 5090 OC 모델도 현재 260달러 인상된 3000달러에 판매되고 터프 RTX 5090 노멀도 260달러 오른 2760달러에 가격이 등록됐습니다. 더 킹받는 점은 가격을 이렇게 올렸지만 아직도 물량 공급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참고로 요즘 MSRP 모델 가격 인상으로 논란인 AMD RX 9070 시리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급기인 에이수스 프라임 시리즈의 경우 출시 초기 MSRP인 599, 549달러에 잠깐 판매됐지만 현재는 리베이트가 없는지 프라임 RX 9070 XT OC가 720달러, 프라임 RX 9070 OC는 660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는 MSRP 대비 각각 120달러, 110달러가량 상승한 금액입니다. 애초에 프리미엄 price로 출시된 터프 시리즈 가격은 MSRP와 더 크게 차이납니다. 에이수스 터프 RX 9070 XT OC 에디션이 800달러, 터프 RX 9070 OC가 710달러로 MSRP 대비 각각 200달러, 160달러 더 높았습니다. 에이수스는 참고로 노멀 모델 하나 없이 OC 모델만 출시했습니다. 비디오카즈는 이런 에이수스의 가격 정책이 AMD와 엔비디아의 MSRP 정책에 강한 의문을 들게 하며 에이수스는 요 근래 결코 저렴한 회사가 아니었고 스스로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생각하는 모양새라고 지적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어떤 이미지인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국내에선 에이수스가 프리미엄? 아니죠. AS 업수, 아수스틸 뿐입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